에스겔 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를 멸하러 올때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다가 엎드렸더니. 여호와의 영광이 동물을 통해 성전을 들어가고 영이 나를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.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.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, 내 발을 두는 처소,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혼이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곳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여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줄을 내 문설줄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사에 겨우 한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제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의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귀를 지켜 행하게 하라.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. 산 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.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. 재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. 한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. 재단 및 받침의 높이는 한척이요그 사방 가장자리의 넓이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넓이는 한 뼘이니 이는 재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다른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의 면에서 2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번제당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는 바닥에서 솟은 뿌리 네, 내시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기이는 열두척이요 너비도 열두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 층의 길이는 열네척이요 너비는 열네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 너비는 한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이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내 제단에 내불과 아래층 내모퉁이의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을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쳐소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지며 다음 날은 흠 없는 순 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성결하게 하기를 수송하지 정결하게 한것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신 후에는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흠 없는 수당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받 들어다가 제사장 그 위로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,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의 제물을 삼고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서 양한 마리를 흠먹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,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해 속죄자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이 모든 날이 찬후제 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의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세제를 드릴 것이라. 그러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에스겔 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 문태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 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길로 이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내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곧 이스라엘 족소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히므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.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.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정 들어 성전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정 들어 백성의 번제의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정 들게 하리라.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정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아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들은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. 이스라엘 족속이 그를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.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내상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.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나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송될 때에는 양털옷을 입지 말고 가는 배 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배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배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아갈 때는 수송드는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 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라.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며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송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에는 내 법도와 윤리를 지킬 것이며 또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7일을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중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제제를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. 내가 곧그 기업이라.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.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. 그들은 소재와 속죄제와 속군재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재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첫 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이 내리도록 하게 하라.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, 찢겨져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 것이니라. 아멘.